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 척추질환, 디스크 질환은 왜 생길까요? 척추 디스크 질환이 왜 생기는가에 대해서 환자들에게 설명하다가 최근 크게 깨달은 바가 있어서 오늘은 그 부분을 강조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방송이나 강좌 등에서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부분, 병에 대해서 뭘 좀 안다는 분들도 잘 얘기하지 않는 부분, 저조차도 여태 올바로 얘기하지 못했던 부분에 관한 말입니다. 어, 바로 척추디스크 질환의 원인에 관한 올바른 이야기입니다. 척추디스크 질환의 원인이 뭐라고 알고 계신가요? 허리가 아픈 원인은 뭔가 허리에 무리가 가는 일을 해서 허리에 좋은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허리 근육이 모자라서, 자세가 나빠서, 고기 안 먹고 편식해서 그렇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매스컴에서 그렇게 자주 얘기합니다. 환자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의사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설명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여태껏 설명을 잘못했던 것 같습니다. 책에도 나와 있지 않는 내용을 내 나름대로 논리를 만들어서 설명하느라 고심하다 보니 이런저런 스토리들이 부풀려졌고, 현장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시간이 많이 모자라다 보니까 핵심만 말한다는 것이 오히려 환자들이 오해하기 쉽도록 설명하고 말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라도 확실하게 척추질환의 주요 원인을 제대로 말씀드리자면, 척추질환은 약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타고난 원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어떻게 보면 유전적인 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책에는 구체적인 퍼센트가 나와 있지 않지만 굳이 퍼센트를 말씀드리는 것은 정확하진 않아도 이해를 돕기 위한 것입니다. 그 외에 이런저런 잘못된 사용이나 과도한 사용으로 인한 환경적인 또는 후천적인 척추 디사, 디스크 질환의 발생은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쩌면 그 이하의 작은 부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의사들이 환자한테 설명할 때 근거로 삼는 논문들이 이런 작은 부분들을 연구한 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뭔가 대단한 것을 발견한 것처럼, 뭔가 확실한 진실을 알아낸 것처럼 말하지만 아주 작은 변두리의 작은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즉, 간단히 말하면 원래 문제가 있을 만한 요인들이 많아서, 타고나기를 약하게 태어나서 유전자 내에 들어있는 정보들에 의해서 척추 디스크의 노화가 다른 사람보다 더 빨리 진행되어서 생기는 문제이지, 사용을 잘못해서 생기는 문제, 환경적인 문제는 상대적으로 아주 적다는 것입니다. 이런 대전제를 알고 나서 책이나 방송, 유튜브를 접하시기 바랍니다. 전문가들이 척추 디스크의 원인을 얘기할 때 잘못된 자세와 생활 습관을 말합니다. 즉, 오래 앉아있는 경우, 삐딱한 자세나 아니면 다리 꼬고 앉는 경우, 무거운 물건을 자주 드는 일을 하는 경우, 꾸부정하게 서거나 부동자세로 오래 서 있는 경우, 옆으로 눕거나 엎드려 자는 경우, 또 교통사고나 낙상 같은 그런 사고를 당한 것이 주 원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원인들은 아주 일부이며 대부분은 타고나는 것입니다. 디스크가 원래 약하기 때문에 질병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의사들이 배우는 책에도 원인을 잘 모른다고 나와 있는 내용을 이렇게 완전히 의사들이 환자한테 다르게 설명하는 것은 왜 그럴까요? 다른 사람들의 경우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저의 경우는 굳이 이유를 달아서 설명하려는 잘못된 습성에 의한 것 같습니다. 알기는 알고 있어도 실제는 다르게 설명을 하는 것이죠. 즉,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어, 내가 대부분의 원인은 잘 모르는데 아주 일부만 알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 잘못된 자세나 과도한 사용이 디스크를 나쁘게 만든다는데 사실 뭐 정확한 건 아니고 약간 그런 경향이 있대. 어, 이것저것 조심하고 지내야 되는데 원인을 잘 모르니까 예방은 잘 안 되겠지. 어, 허리 근육 강화하고 바른 자세 취하고 정말 뭐 아무 일도 안 해도 계속 나빠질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면 어떻습니까? 이게 사실인데요. 정말 생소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어, 인, 지금이라도 있는 그대로 설명하는 것이 의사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 채널 하면서부터는 진료실에서 미처 말 못했던 부가적인 내용들을 설명할 수 있어서 어떤 병을 설명할 때 근본적이고 원리적인 것을 고민하다 보니 진료실에서 말 못했던 것들을 비로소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원인이 뭐가 중요하냐, 치료가 중요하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바로 치료 때문에 이 내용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병의 원인을 알고 예방하자고 하는데 예방할 수 없는 원인이 대부분인 것을 알고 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적은 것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내용을 사실대로 알아야 병의 원인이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태껏 살아온 나에게 대한 자책감이 없어지고 지금 현재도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드는 죄책감도 없어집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어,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병이 생긴 것이 뭘 꼭 잘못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일하느라 자신의 몸을 학대한 일이 있을 수 있지만 꼭 그 이유가 병이 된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원래 디스크가 약한 체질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안타깝지만 어떤 간단한 시술이나 수술, 약, 주사 같은 것으로 당신의 척추를 근본적으로 튼튼하게 하지는 못합니다. 근육을 키운다고 척추가 튼튼하게 되지는 않습니다. 당신의 근육은 원래 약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너무 위축되지는 마세요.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해서 디스크가 호전되거나 진행을 멈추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이 당신이 가장 젊었을 때고 당신의 시간과 활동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척추를 보호한다고 너무 많은 일상을, 너무 많은 일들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 지금은 진료실에서 이렇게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합니다. 황당해하는 환자들이 가끔 있어도 당신이 사용을 잘못해서 생겼다는 이런 사실도 아닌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더 잘 이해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척추 디스크, 관절뿐만이 아니라 방아쇠 손가락, 그리고 뭐 무릎 질환, 어깨 질환, 관절염, 통풍, 골다공증, 고혈압, 당뇨, 각종 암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래저래 원인으로 생겼다고 말은 많지만 실제로 대부분의 원인을 잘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즉, 타고난 체질이 거의 대부분이 원인입니다. 이런저런 병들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병이 생긴 것이 당신의 잘못이 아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조심한다고 해서 그리고 치료한다고 해서 병을 다 막을 수는 없다. 아주 일부분만 가능하다.
그리고 이런 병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지 말고 생활 자체가 너무 위축되도록 하지는 말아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의사들의 진료나 이런저런 강좌에서 몸을 잘못 사용을 해서 병을 키웠다고 환자를 이렇게 윽박지르는 것이나 지키기 어려운 여러 가지 어려운 조건들을 나열하면서 앞으로 이대로만 하면 병이 다 낫는다고 하는 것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척추 디스크 질환 이것만 하면 낫는다, 이런 얘기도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여러분은 열심히 살았고 그렇게 많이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몸을 혹사했더라도 일부만이 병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병은 의사도 원인을 모르며 의사들의 생활 가이드는 아주 조금만 맞습니다. 그래도 일단 병이 생기면 치료는 열심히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였습니다.